아이고, 전기도 안 들어오는데 살아가지고. 야, 이거 신발을 잘못 신고 왔다. 예, 발바닥이 삐죽한 돌이 발바닥을 파고드는구만. 저희 직원 중에 쉘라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아주 일을 열심히 해. 근면 성실해. 요새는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가 좀 덜 튼튼하더라고. 옛날엔 그렇게 튼튼하더니, 어머, 잠깐만, 이거 바뀌었네? 어휴, 한 일 년, 일 년 반, 이 년 사이에 오니까 여기 동네가 됐어. 이게 없었는데. 음, 희한하네. 네, 그래서 열심히 근무하는 직원이 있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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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유, 아유, 알았죠, 알았죠. 근데 이게 우연치 않게 통화를 하다가 페이스톡이라고 있지 않습니까? 그걸로 통화를 하다 보니까 집이 너무 뜨거워 보이는 거야. 그래서 보니까, 어, 쉘라, 쉘라. 응. 그래서 보니까 천장이, 오, 너 누구냐? 어? 어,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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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야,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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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그래서 통화하다 보니까 천장이 저기 보면은 양철판 천장 있지 않습니까? 이게 태풍 맞아가지고 다 날라갔다가 다시 고친 건데, 양철판 천장 밑에 보온재가 없으니까 엄청 뜨겁거든. 그럼 복사열이. 문! 오랜만이야, 문! 문 까먹었어? 그래서 예, 그것 좀 뭐 설치 좀 해주러 왔습니다. 제가 양손이 지금 무거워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겠네. 잠깐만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이고, 예, 짐들이 있어. 예, 잠깐만요. 문! 문! 너 엉아 몰라? 아, 오랜만에 봐서 그래? 아이고, 이게 원래는 여기가 이 층 구조였는데 태풍에 싹 날아가고 복구가 안 됐구나. 태풍 이후에 그 망가져서 지원을 좀 해주고 제가 와보진 못했거든요. 하여간 복구가 안 되고 이 상태로 있었네요. 그냥 일 층으로만 마무리를 했네. 자, 좀 아쉽습니다. 여기 세컨, 저 이 층 있었는데 이 층이 날아가고, 그 여기 이제 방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때, 아이, 그때 다 어려웠어. 나도 어려웠고, 어, 미처 여기까지는 제가 신경을 못 쓰는데 수리를 했다는 것만 들었으니까. 그리고 보면 이게 이제 양철판 아닙니까? 지금 아침 시간인데도 땀 나는 거 보십시오, 팔에. 그래서 이게 햇빛이 한, 이 쉘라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. 자기가 아침에 잠을 못 잔대요. 그래서 왜, 왜 그랬더니 아침에 한 여섯 시? 일곱 시 그때 되면 뜨거워가지고 <laughs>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. 어. 근데 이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되게 얇은 겁니다. 얇아서 그냥 해가 이렇게 이 지붕에 이렇게 내리쬐게 되면은 그 뜨거운 열이, 물론 그늘은 만들어주지만 뜨거운 열이 이렇게 바바바바바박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 아 진짜 진짜 뜨거울 때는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로 <laughs> 잠을 못 잔다 그래서 또 까먹었지 나도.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. 근데 엊그저께 어, 다른 직원하고 이렇게 페이스톡 하는 걸 보니까 아침 시간에 이 천장이 이렇게 보였는데 단열재가 하나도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폼을 좀 사왔습니다. 폼을 사와서 여기만 좀 이렇게 폼을 대줘도 안 뜨거우니까. 그리고 좀 남으면 여기 좀 대주고, 그리고 또 그늘막을 좀 가져왔어요. 그늘막을 타프 같은 거 있죠? 타프를 좀 바깥에 해가 잘 드는데 아침에 이렇게 해가 떠서 저쪽으로 해가 지니까 좀 쳐주고 그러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잘 수 있지 않을까. 제가 뭐 봉사활동은 잘 안 하지만 그 직원들한테는 어 최대한 좀 지원을 좀 해주는 편인데, 여긴 전기가 없습니다. 전기가 없는데 불편하게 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등이 들어왔잖아요. 이게 태양열 전기를 사용하는 건데 이건 제가 다 지원해줘가지고 지금 지붕 위에 그 태양열 판때기를 설치해가지고 지금 전기는 이렇게 해서 좀 미미하나마 좀 쓰고 있습니다. 아 더워. 아, 선풍기 좀 쐬야 되겠다. 아, 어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아, 엄청 시원해 이거. 어. 그래서 요걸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이 폼을 폼을 싹 대주고, 어, 어, 잠깐만. 어, 어, 아니, 아니, 쏘리. 내가 키가 커서 그래. 어, 어. 이 목걸이 문제가 아니야. 낮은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키가 커서. 응? 그리고 이거 타프입니다. 타프를 좀 쳐서 세 개를 좀 가져왔는데, 뭐 요쪽하고 저쪽 이제 저쪽으로, 아, 저쪽으로 해가 드니까 저쪽하고 해가지고 치면은 한결 수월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지금 영상 안 찍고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여기 박았는데, 아우, 이게 이래요. 그냥 저한테는 안 맞아.
아, 그냥 몇 번 봐서 찍어야 여튼 예, 집이 뜨거운데 예, 요거를 잘 좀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가려고 했으나 제가 바쁜 관계로 어, 저의 또 호프맨 있지 않습니까? 어? 아넬이라고 아내를 동반하여 왔지 않습니까? 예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 아넬입니다. 예, 여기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알아서 다 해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희 아넬입니다. 아니, 아니, 저희, 아니, 저희 아넬입니다. 아넬이 요거에서 지금 다 지시를 했기 때문에 또 깔끔하게 시술을 하고 시술 <laughs> 설치를 하고 갈 거라고 믿습니다. 그 안에 싹 하면은 그 사진 찍어서 보내라. 어? Picture. 오케이? 오케이까요? 어, 저는 아내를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사실은 믿으면은 좀 잘못되거든요. 근데 그래도 내가 아내를 안 믿으면 누굴 믿냐. 아내, 오케이라? 오케이까요? 믿어도 되겠어? 어, 되게. 한국말을 자식이 알아먹지도 못하면 대답만 오케이라. 아, 불안했는데. 아내, 나는 널 믿는다. I trust you. 오케이까요? <laughs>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시골에서 커서 이런 길이 낯설진 않은데 이제 벌써 예, 몇십 년이 흐르고 나니까 야, 이런 데서 사는 게 쉽지 않은데, 아, 이제 일을 다 지시하고 지금 나가는 길입니다. 근데 이제 우리 셸라는 여기를 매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기서 한참 나와야지 또 저 앞에, 예, 저 지금 한참 나왔는데 저 앞에가 이제 차 다니는 길입니다. 어? 그래서 또 한참 걸어 나와서 차 타고 그 다음에 가게까지 왔다가 퇴근해서 또 밤늦게 여기 낮에 다니는 것도 어려운데 밤늦게 시큼할 때 그냥 혼자 들어가는 거죠. 음. 하, 이럴 때는 안타깝긴 한데 이게 뭐 저 친구뿐만이 아니고 이 필리핀의 현실이니까 어쩔 수 없죠. 여튼 별거 없는 영상이었지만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안에 그래도 사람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저렇게, 야, 어렵다. 나는 이제 낮엔 다녀도 <laughs> 밤에 다니려면 못 다닐 것 같다. 갑니다.